여러분, 제 개인적인 짤막한 간증을 드리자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을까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목사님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혹시 그 심정 아십니까? 목사님 아들 믿는 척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믿어지면 그만큼 행복한 위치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가깝게 있잖아요. 근데 잘 안 믿어지면 골치 아픈 거 아시죠? 그리고 저는요, 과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더 힘들었어요. 여러분, 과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앞뒤가 맞아야 되고 근거가 있어야 주장을 하도록 훈련을 받잖아요. 근데 여러분, 학교에서는 진화론 앞뒤가 맞는 듯이 가르쳐주고 막 화석이 증거를 낸 둥 이러면서 가르쳐주잖아요. 근데 교회는 뭐 증거를 얘기하기보다는 일단 믿으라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안 믿어져갖고 헤매고 있으면 무슨 소리 들어요? 너 요즘 시험 들었구나. 기도 안 하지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읽다 보면 얼마나 궁금한 게 많아요. 육 일 동안 창조됐다는 것도 잘 이해가 안 가지만은 뭐 아담이 구백 살 이상 살았다는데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전 세계적인 홍수가 있었다는데 학교에서는 배우지도 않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 학교에서 주일학교 선생님한테 막 어? 이건 왜 그래요? 저건 왜 그래요? 자세하게 꼬치꼬치 질문하면은 자세하게 설명해 주기보다는 손 붙잡고 기도하자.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믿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은 있는데 믿어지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나같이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은 성경 믿는다는 것이 이제 안 되겠구나 하고서 저는 포기할 뻔했어요. 근데 그런 저한테도 기회가 왔어요. 저는 앞뒤가 맞아야 된다 그랬죠. 근거가 있으면 주장하도록 훈련받았다 그랬죠. 근데 여러분, 제가 재료공학 전공했잖아요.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는데 이 반도체 재료 이거 다 배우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날 아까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설명드렸던 그 내용, 그게 뭐냐면 제 손바닥 세포마다 설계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깨닫는다는 말 아시죠? 그냥 아는 게 아니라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탁 깨달아지는데 머리가 시원해지더라고요. 머리가 시원해지는 정도가 아니고 가슴까지 시원해지면서 생각의 질서가 딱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서, 제 속에서 한마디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저의 첫 번째 창조자 하나님에 대한 진지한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저의 그 첫 고백이 뭐였을까요? 맞춰보시죠. 네 글자인데. Oh my God 아닙니다. 아주 쉬운 말이었어요. 근데 그 말이 예전에는 이 속에서 안 나오던 말이었어요. 믿습니다 아니었고요. 할렐루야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 저의 첫 고백이 뭐였냐면요, 계셨군요.
이 말이었어요. 오, 하나님 계셨군요. 안 계신 줄 알았는데 하나님 계셨군요. 눈에 안 보이니까 없는 줄 알았는데 계셨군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너무나 선명하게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는 거 있죠. 어, 그러는데 막 눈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너무나 선명하게 이해가 되니까 깨달아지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한동안 울고 다녔습니다. 그렇다고 뭐 엉엉 울지는 않고요. 눈물이 막 흐르더라고요. 길가에 가로수를 보는데요, 전혀 다르게 보여요. 왜냐하면 그 가로수 나뭇잎 세포마다 설계도 들어있잖아요. 오, 하나님, 하나님 이것도 만드셨군요. 저것도 만드셨군요. 세상이 달라 보이는데요. 세상이 변한 게 아니라 제가 변했어요. 세상을 보는 제 눈이 변했어요. 마음이 변하고. 그리고 나서는요, 특별히 사람이 귀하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람이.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손가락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 보시겠습니까? 양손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죠. 자연스럽게. 근데 여러분 요거 신기합니까? 안 신기합니까? 신기할 리가 없죠. 옆에 있는 분도 잘하는데. 여러분 제가 만약에 이렇게 이거 손가락 움직이면서 이거 신기한 듯이 쳐다보고 있으면 제 옆에 있는 사람이 더 신기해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도요, 이거 신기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었습니다. 이거 남들 다 하는 건데 이게 뭐가 신기하겠어요? 근데 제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깨닫고 났더니요, 이게 얼마나 놀라워 보이는지요. 왜냐하면 저는 이유가 있는 거가 공학을 했기 때문에 제 주변에 로봇 만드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요즘 로봇은 꽤 많이 세련됐어요. 초창기 로봇 엉성했습니다. 자기가 밤새 연구해갖고 만든 로봇 손가락 하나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기만 해도 뛸 듯이 기뻐합니다. 그리고 저 불러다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야, 볼래? 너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아니? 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웃으시지만 로봇 손가락 만들어갖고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조절하는 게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이거 어려운 기술입니다. 아주 어려운 기초 기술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저는 로봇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도록 하는 게 어렵다는 걸 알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어렵다는 걸 알고 났더니요, 이건 기적이에요. 맞죠? 근데 여러분 이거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로봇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도록 만드는 게 어렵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작품인지를 모릅니다. 동의하시죠? 동의하시면 다 같이 이번엔 손가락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죠. 또 한마디 하셔야죠. Oh my God. 이제 단체로 완전히 이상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 데서나 이러지는 마세요. 앞으로 혹시 감동이 오시거든 한쪽 구석에 가서 혼자 Oh my God.
여러분, 이 손 꼭 쥐면 손바닥에서 땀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이거 고맙다고 감사헌금 해보신 적 없으시죠? 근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마운 건데요. 이 땀이 어느 날부터 안 나오면 그 사람 평생 고생해야 됩니다. 손바닥이 말라서 갈라 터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고장나서 줄줄 샌다 그러면은 평생 물통 입에 물고 살아야 돼요. 맞죠? 근데 기가 막히게 조금씩 조금씩 땀이 나와요. 눈에도 안 보이는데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이 얼굴에서 나오는 땀은 물하고 기름이 함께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루 지나면 번질번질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손바닥에서 나오는 땀은 거의 물만 나와요. 기름이 안 나와요. 모르셨죠? 모른다기보다는 거의 그런 생각 안 하셨죠? 만약에 여기서 고장이 나서 손바닥에서 기름이 줄줄 나온다 그러면 그 사람 평생 불편하게 살아야 돼요. 그렇죠? 만지면 미끌, 만지면 미끌, 넌 좀 만지지 마, 뭐 이래야 되냐. 그렇죠? 근데 기가 막히게 여기서는 물만 나와요. 기가 막힌 작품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걸 깨닫고 났더니요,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강의하고 이럴 때 조는 분이 있어도 저는 기분이 안 나빠요. 신기해요. 아니, 왜냐하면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을 해봤냐면, 그 로봇 만드는 사람들이 조는 로봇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 진지한 표정. 여러분, 그 조는 사람 얼굴 옆에서 가만 보면 얼마나 엄숙하고 진지합니까? 그렇죠? 그냥 그게 다 작품이에요, 작품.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옆 사람 눈꼬리 탁 치켜 올라가면, 아, 저 사람은 지금 화났구나. 그럴 정도까지 우리가 예민하게 느끼잖아요. 하나님 만드신 작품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 시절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두 달 반, 십 주 된 태아의 발바닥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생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별로 그렇게 막 경이롭게 다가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더니 이 과정 중에 한순간만 조절이 잘못돼도 치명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맞죠? 그러면 이 모든 일이 완벽하게 몇 달 동안, 십 개월 동안 진행되려면 처음부터 이 속에 완벽하게 설계가 돼 있어야 돼요. 맞죠? 중간에 설계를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처음부터 완벽한 설계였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체가 이렇게 탄생하도록 하신 분은 전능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분명히 전능하신 분이 계셔서 모든 걸 만드셨습니다. 그 전능하신 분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디자인의 황제입니다. 디자인. 그렇죠? 그럼 쟤네들이 알에서 깨어나갖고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얘 너도 칠해 뭐 이랬을까요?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이 아름다운 무늬와 색깔은 이미 그 알 속에 다 처음부터 설계가 완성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살아서 움직이게 하신 겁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창조자 하나님은 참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아름다운 성품이 있어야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참 컬러풀한 걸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아주든 보아주지 않든 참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예쁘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야, 이렇게 피어나도록 설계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기가 막힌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창조자 하나님께서 먹을 것도 참 많이 만드셨어요. 그럼 제가 예전에는 무심코 먹다가요, 요즘 가끔 생각합니다. 어떻게 씨를 이렇게 바깥으로 내놓을 생각을 하셨을까 뭐 이런 거예요. 천재적인 아이디어예요. 그렇죠? 그리고 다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한 입 딱 깨, 깨물면 그냥 감동이 될 정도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얘네들도 만드셨어요. 그럼 얘 좀 웃기게 생겼죠? 여러분, 제가 약간 웃기게 생긴 저 개구리를 보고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분명히 저 개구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성품 중에는 코믹한 성품이 있으시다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저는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어머니가 엄했어요. 목사 아들 사고 치면 안 되니까 엄하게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인식된 하나님의 이미지는 뭐겠어요? 엄하고 두려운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별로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사람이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주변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맞죠? 기독교인들 서로 싸우는 걸 보면 교회 가고 싶지 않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참, 참모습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작품을 보면은 느낄 수가 있고 알 수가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보세요. 얼마나 다소곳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다정하신 분이라니까요. 다정한 마음이 있어야 다정한 표정을 연출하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참 섬세하시고요. 귀엽죠? 귀엽다는 반응이 정상입니다. 감성이 망가진 분들은 한 그릇도 안 되네 뭐 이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름 모를 새도 하나하나가 기가 막힌 작품입니다. 다 먹을 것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만드신 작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인간이 다 연구도 못합니다. 그렇죠? 기가 막힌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정말 하나님 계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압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Oh my God. 여러분, 보통 단풍 구경 가면요, 사람들이 막 관광버스에서 노세 노세 이러면서 가요. 그렇죠? 근데 실컷 보고 나서도 뭐 멋있었어 끝. 그러면 안 되죠. 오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 너야말로 나를 알아주는구나. 다들 바빠서 내 생각 안 해. 뭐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거가 무슨 위대한 일을 한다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는 것.
정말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이 뭡니까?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가장 많이 망가지고 병든 게 뭘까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다 망가졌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도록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창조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입니다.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제가 이제 여러분 창조가 제가 이해가 되고 믿어지니까요. 내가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도 당연히 깨달아졌고요. 그리고 천국이 있다는 것도 너무나 당연하게 깨달아지게 됐습니다. 이제 누가 뭐래도 저는 천국이 있다는 걸 믿습니다. 예, 지금까지 한 얘기 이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길게 얘기했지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진화론의 근본적인 문제점이 뭐라고요? 무슨 증거가 없다고요? 연속적인 중간 단계에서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습니다. 이제 반대로 창조의 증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길게 얘기했지만 한 중요한 단어 한 단어 뭘, 뭘까요? 설계도입니다. 여러분과 제 몸속에 설계도가 있는 한 우리를 설계하신 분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 설계하신 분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꽃다발입니다. 이 꽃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네.